유산균과 꿀 한 스푼을 먹고 Gracie Abrams의 I Love You, I'm Sorry를 들으며 헬스장에 가서 아침 운동을 하고 삼과야에 들러서 오이 네 개를 샀다. 그리고 스타벅스에 들러서 램프를 받고 햇살이 좋은 경희대 벤치로 가서 오늘의 커피를 한잔하며 오만과 편견의 오에스티 Done을 듣고 노랗고 예쁘게 핀 은행을 보며 힐링을 한 뒤에 집에 와서 얼려놓은 에스프레소를 정리하고 양파를 볶아 만든 짜파게티에 닭가슴살, 달걀 후라이, 파김치, 오이, 고수를 곁들여 맛있고 든든하게 점심을 먹었다. 고수는 궁금해서 한번 같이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인꼬였다. 다 먹고 설거지를 한 뒤에 영양제 사종을 집어넣고 빨래를 널고 손톱을 깎고 눈썹을 정리했다. 오후 작업을 하기 전에 레이지 모먼트의 드립 백 콜롬비아 베리피치 세레나데를 따뜻하게 한 잔 내려서 좋아하는 컵에 옮겨 담고 잔잔하게 마시며 작업을 했다. 중간에 간식으로 닭가슴살과 귤을 두 개 먹은 뒤에 마저 작업을 하다가 마늘에 남은 올리브유를 모두 뿌리고 구워서 파스타 면을 떨어뜨리고 다시 잘 주워 넣어서 삶은 뒤에 올리브오일이랑 잘 섞어서 접시에 옮겨 담고 한 젓가락 싹 잡아 올렸는데
소금을 안 넣었다.
오만상을 쓰며 닭가슴살 한 조각을 잡아넣고 소금을 가져와서 뿌린 뒤에 열받아서 흑후추도 넣었다. 그리고 다시 먹어보니 이제 먹을만 했다. 이걸로 성진이가 준 올리브오일을 다 썼는데 작업 때문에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대충 만든 파스타를 먹으니 같은 시간을 쓴다면 대충 만들 것이 아니라 잘 만드는 연습이라도 했어야 했다는 생각에 시간을 날린 느낌이 들어서 마음이 안 좋았다. 또 올리브오일을 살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땐 제대로 하기로 하고 설거지를 하고 피지오겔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한다는 카톡을 받고 크림과 앰플을 산 뒤에 씻고 작업을 좀 더 하다가 일본어 공부를 이십 분 하고 유산균을 먹고 눈찜질을 십 분 하고 잤다. 유산균과 꿀 한 스푼을 먹고 Lenny Kravitz의 It Ain't Over'Til It's Over를 들으며 헬스장에 가서 아침 운동을 하고 햇살이 좋은 경희대 벤치로 가서 집에서 싸온 커피와 일본에서 사온 허쉬스 도넛을 먹으며 벅텐을 즐겼다. 집으로 돌아와 닭가슴살을 받고 대패 삼겹살을 구워서 달걀 후라이를 올린 열무 비빔국수와 함께 점심으로 맛있고 든든하게 먹어준 뒤에 오이로 디톡스도 챙겨주고 오후 작업을 하기 전에 레이지 모먼트의 드립 백 콜롬비아 라 알데아 게이샤 washed를 따뜻하게 한 잔 내려서 좋아하는 컵에 옮겨 담고 잔잔하게 즐기며 작업을 하다가 중간에 닭가슴살과 고구마, 귤, 무화과로 간식을 먹으며 마저 작업을 했다. 저녁도 닭기역으로 건강하게 먹고 설거지를 하고 씻고 작업을 더한 뒤에 일본어 공부를 이십 분 하고 유산균을 먹고 눈찜질을 십 분 하고 잤다. 유산균과 꿀 한 스푼을 먹고 The Verve의 Bitter Sweet Symphony를 들으며 헬스장에 가서 아침 운동을 하고 오늘의 커피를 한 잔 들고 교대로 경희대로 가서 떨어지는 예쁜 노란 은행잎을 보며 클래식과 함께 벅텐을 즐겼다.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사조 참치를 사고 세탁기 물 빠지는 호스도 찢어져서 하나 샀다. 도착해서 바로 찢어진 호스를 교체하고 점심으로 찰현미밥에 참치를 올려서 성진이가 준 열무김치와 참기름 듬뿍 넣고 달걀 후라이 하나 얹어서 잘 비빈 뒤에 한 입 크게 잡아 넣어줬는데 질리지도 않고 맛있었고 성진이가 준 소문난 할아버지 김까지 올려서 든든하게 먹어줬다. 다 먹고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널고 영양제 사종을 챙겨 먹은 뒤에 레이지 모먼트의 드립 백 과테말라 엘 소코로 자바 washed를 따뜻하게 한 잔 내려서 좋아하는 컵에 옮겨 담은 뒤에 잔잔하게 즐기면서 오후 작업을 하다가 닭가슴살과 귤, 무화과로 간식을 먹으며 마저 작업을 했다. 그리고 저녁도 닭개옥으로 건강하게 먹어준 뒤에 설거지를 하고 주문한 삼성 에스에스디 외장하드와 폴라초이스 바하, 블랙프라이데이 행사로 주문한 피지오겔을 택배로 받고 씻고 작업을 더한 뒤에 일본어 공부를 이십 분 하고 유산균을 먹고 눈찜질을 십 분 하고 잤다. 유산균과 꿀 한 스푼을 먹고 Gracie Abrams의 That's So True를 들으며 헬스장에 가서 아침 운동을 하고 삼과야에 들러서 오이 세 개를 사고 오늘은 작업이 많아서 바로 집으로 갔다. 집에서 커피 한 잔을 따뜻하게 내린 뒤에 좋아하는 컵에 담고 키캣이랑 도넛과 함께 잔잔하게 즐기면서 작업을 좀 하다가 빨래를 널고 성진이가 준 열무김치를 찰현미밥에 가득 넣고 참기름 몇 바퀴 돌려서 계란 후라이 하나 얹고 맛있게 비벼서 든든하게 점심을 먹었다. 오늘 스타벅스 램프 받는 날이었는데 까먹고 안 받아와서 다시 가서 받아왔다. 받아온 두 램프 다 오픈해보는 건 밀어놓고 레이지 모먼트의 드립백 콜롬비아 트로피컬 데커리를
음, 좋은 향기.
따뜻하게 한 잔 내려서 좋아하는 컵에 담아 잔잔하게 즐기면서 오후 작업을 했다. 중간에 닭가슴살, 귤, 무화과로 간식을 먹고 마저 작업을 하다가 저녁도 닭개옥으로 든든하게 먹은 뒤에
약을 안 묻네.
까먹은 영양제 사종을 챙겨 먹고 씻고 작업을 더하다가 일본어 공부를 이십 분 하고 유산균을 먹고 눈찜질을 십 분 하고 잤다. 유산균과 꿀 한 스푼을 먹고 Charlie Puth의 December twenty-fifth를 들으며 헬스장에 가서 아침 운동을 하고 집에 와서 영양제 사종을 챙겨 먹은 뒤에 빨래를 널고 부산에서 오는 엄마를 마중하러 서울역에 가는 길에 갑자기 경찰 선생님이 나를 보고 오시더니 박태원 씨 맞죠 해서 잘못한 것도 없는데 괜히 긴장이 됐는데 알고 보니 구독자분이셨고 같이 사진을 찍은 뒤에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고 동네에 경찰분이신 구독자가 있어서 든든한 마음으로 다시 지하철을 타고 서울역 스타벅스에 도착해서 엄마가 오기 전까지 잠시 일을 하다가 시간에 맞춰 엄마를 마중했다.
그래서 그 엄마 오렌지 이런 것 중에 거기 어?
정립 뭘 정립해놨다고? 올리브영이라니까. 올리브영이라니까.
올리브 오렌지가 아니고 올리브라.
오렌지형을 올리브영으로 교정해준 뒤에 점심을 먹으러 서울역 심퍼티쿠시에 갔다. 통창이 시원하이 깔끔한 내부의 첫인상이 좋았고 세트를 주문하려다가 그냥 먹고 싶은 걸로 따로 주문해서 먹기로 했다. 매콤하고 수플향이 좋아 느끼함을 잘 잡아주던 고추 오일, 새우 오일 파스타와 감칠맛 좋은 레드커리와 부드러운 닭가슴살이 매력적이던 레드커리 닭다리 스테이크, 진한 고사리 향이 고소한 들기름과 만나 재미있고 좋은 밸런스를 만들던 차돌 고사리 파스타, 디톡스 샐러드까지 엄마와 나, 동생 모두 맛있게 먹고 오늘 워킹홀리데이를 떠나는 동생은 짐을 정리하러 집으로 가고 나랑 엄마는 명동 테일러 커피에 도착해 커피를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누다가 시간에 맞춰 공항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갔다. 공항에 도착해서 저녁을 먹으러 한 식당에 가서 남자들의 소울푸드인 소스 듬뿍 뿌린 경양식 돈가스와 제육볶음, 막국수를 먹다가 양파 나한테 걸려서 죽고 아빠는 회사 때문에 온라인으로 우리는 직접 배웅을 해준 뒤에 집으로 돌아와 동생의 짐을 정리해놓고 씻고 유산균을 먹고 눈찜질을 십 분 하고 잤다.
유산균과 꿀 한 스푼을 먹고 Queen의 Crazy Little Thing Called Love를 들으며 헬스장에 가서 아침 운동을 하고 엄마와 함께 청소를 한 뒤에 영양제 사종을 먹고 서울역에 가서 점심을 먹으러 위트앤미트에 갔다. 올마이티 버거 세트와 파스트라미 퀸즈, 당근 라페를 주문해서 먹기 좋게 반으로 잘 가른 뒤에 집도 준비하고 한입 야무지게 베어 먹었다. 예전에 동생이랑 와서 맛있게 먹었었는데 매장에서 직접 만드는 빵과 햄, 고기 패티 모두 여전히 맛있었고 엄마도 맛있다고 좋아해서 다행이었다. 당근 라페로 디톡스까지 챙겨주고 그렇게 맛있게 다 먹은 뒤에 케이티엑스 시간까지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한잔 했는데 하늘이 너무 맑아서 기분이 좋았다. 시간에 맞춰 엄마를 배웅하고 신랑 쪽이 동생의 절친이자 부부가 동시에 내 채널의 구독자인 결혼식에 들렀다가 집으로 왔는데 갑자기 비가 내렸다. 근데 아침에 일기예보를 보고 우산을 가져왔기 때문에 나한테는 안 통했고 두꺼비 마트에서 힐링 공식 첫 번째 샐러리를 사서 집으로 돌아와 손질을 하고 비가 와서 배달시킨 내가 만난 인생맛 지금도 최고의 맛 교촌치킨 레드콤보와 샐러리, 오뚜기 마요네즈, 기네스, 영화 래리 플린트로 힐링 공식을 완성했다. 잘 따르고 온도감 좋은 기네스부터 한잔 시원하게 마셔주고 어제랑 오늘 맛있는 걸 먹어서 감흥이 좀 덜할 것 같았던 교촌 레콤은 또 한 번 내 예상을 빗나가며 너무 맛있었다. 샐러리로 디톡스 해주면서 맛있게 먹은 뒤에 남은 교촌을 정리하고 기린맥주로 이체를 하면서 영화를 다 봤다. 아카데미 감독상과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던 작품답게 영화는 너무 재밌었는데 표현의 자유에 대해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보게 되는 영화였다. 그렇게 설거지를 하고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에게 받은 편지를 읽어본 뒤에 경희대와 외대를 한 시간 정도 산책하다가 교토를 다녀오니 보이는 단풍 아래 빛들을 예뻐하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우유를 하나 사고 씻고 작업을 좀 하다가 유산균을 먹고 눈찜질을 십 분 하고 잤다. 유산균을 먹고 잠실 킴스델리에서 받아서 얼려놨던 반베이글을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흰 우유랑 먹은 뒤에 스타벅스에 갔는데 오늘 경희대 수시시험이라 사람들이 엄청 많았다. 운 좋게 자리를 잡아서 오늘의 커피를 한잔하며 작업을 하고 점심 먹을 시간이 돼서 집으로 돌아와 짜파게티 더 블랙에 달걀 후라이와 파김치, 고추 두 개를 곁들여 먹었다. 더 블랙은 소스가 진해서 맛있긴 했는데 겉면의 얇은 식감 때문에 클래식이 더 맛있다고 느꼈다. 달걀 후라이와 파김치 모두 완전히 인고여서 맛있고 든든하게 점심을 먹은 뒤에 설거지를 하고 주말에 은행이 아름다운 카페에 가기로 한 나와의 약속을 지키러 가을에 정말 예쁜 우리 집에서 고려대로 가는 길을 걸어 카페 바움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아쉽게 은행잎이 다 떨어져 있었다. 그래도 잔잔하게 가을에 어울리는 라떼를 즐기면서 탁 트인 통창을 보며 오후 작업을 잘하고 저녁 먹을 때쯤 집으로 돌아가 오이를 박살내서 큰 그릇에 담고 고추와 다진 마늘, 쌀국수 먹고 남은 고수, 고춧가루, 일본에서 사온 마늘 고추기름 듬뿍 넣고 버무려서 홍익짬뽕에서 주문한 탕수육과 만두, 영화 케이프 비어, 일본에서 사온 온도감 너무 좋은 하쿠슈 하이볼 리미티드 에디션과 함께 저녁을 먹었다. 너무 맛있는 하쿠슈 하이볼로 텐션을 올리고 홍익이지만 텐션 그대로 받아줄 탕수육을 한 입 먹었는데 고기 두툼하게 튀김옷이랑 비율 좋고 내가 만든 파이황가랑도 완전히 인고였다. 크게 기대 안 했던 군만두도 속이 가득 차있는 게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어서 야무지게 먹으며 영화를 보다가 작업할 게 많아서 반만 보고 설거지를 한 뒤에 빠르게 경보로 산책을 한 바퀴 돌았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샤워 후에 작업을 좀 하다가 일본어 공부를 이십 분 하고 유산균을 먹고 눈찜질을 십 분 하고 잤다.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맞아, 맞아, 기본, 기본.
끝.